웃으며 노래한다 군단장하고. 엉그러진 머리에다 구더기 옷에 연지 곤지 곱게 찍어 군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이랑 두둥기둥이랑 내 팔짝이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아하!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랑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집어넣었네. 에? 장구 가져와 그러면. 북치기 싫으면 장구라도 해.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이 새끼 이제 살살 이러기 싫었고 이거 어떻게 해서 먹어? 다음 장부터 백수 잘려야겠다.
<laughs> 오케이? 알았어. <laughs> 아, 진짜 이러기 싫은 기분인데? <laughs> 그러니까 오케이 하잖아. 자, 우리 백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근데 백수가 한바탕 놀아야 여러분들 즐거움이 있어. 야, 팔면서 재롱 떨지, 장구치면서 재롱 떨지, 어? 가위춤 추면서 재롱 떨지, 다 재롱이야, 재롱. 어? 자, 음악 준비했으면 열여섯 배로 가면.
아리랑 응 아라리가 난데 문경 세째는 맹고든가 부부야 부부가 눈물이 오구나.
어, 그렇지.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에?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비리만도 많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더 신나게? 에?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그렇지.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복 들어갑니다. 자, 우리 아버지 복 받으세요. 신나게. 그렇지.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더 신나게.
놀다 갔어 놀다가 갔어 저 달이 떴다 지고 놀다가 갔어.
갔어. 더 떠지도록. 아따, 오늘, 야, 세상에, 에?
아리아리랑 쓰리쓰리
야, 이렇게 또 어저께 했더니 또 지 엄마 콩콩콩만 꼬라지가, 에? 한 절로 인사해, 연락. 에? 아무리 기분 좋아도 그러지, 인사는 하고 자빠지던가. 에? 에? 괜찮아. 아직 젊은 게. 에? 에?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에? 에? 자, 복 받으세요. 에?
아리랑
그렇지, 신나게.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체는 맹보든가.
맹고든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 오구나.
야, 너 엿 먹었냐 오늘? 어? 진짜 엿 먹었어? 아, 웃기는 새끼네 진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큰 게, 땡, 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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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들어가, 이 새끼야. 에이씨, 새끼. 에이씨. 어이. <laughs> 헤이. 예, 복 받으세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박수야, 돈 없어. 에? 아유, 세상에. 억지로 해야 돼, 그냥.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신나게! 야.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서 놀다가 갔어. 저 달이 떡다지도록 놀다가 갔어.
이도록 놀다가 이 새끼 진짜 지 엄마 꿈꾸는 김이네. 한 장이 아니라 다 이게 붙어서 오네. 몇 장씩. 에, 인사했어, 인사. 얼른. 이 새끼 이제 못 일어나게 무거워서 얼마나 많이 받을까니. <laughs> Thank you. 그렇지, 그렇지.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에, 얼른 후딱후딱 복 드리고 이제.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에? 봤어? 세체는 왜 고생.
왜 보든가 후보야 후보부가 눈물이 오구나.
야, 야, 제대로 복을 드려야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큰 절로 인사 올리고 건강하세요.
아리랑
고맙습니다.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다 네 편이야, 다. 얼른 후딱후딱 들어가. 에? 오늘도 복 한번 드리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복 받으세요. 에?
아리랑
자, 오랜만에 복 드리네.
아라리가 났네.
많이 주지 마, 버릇 때문에. <laughs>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죽어서 나무야 따라가. 아, <laughs> 그렇게 좋아 세상에. 야, thank you 한번 더 해드려. 너무 좋아한다. 예, 그러지. Thank you. 그러지. <laughs> 아유 세상에 그렇게 좋아할까 thank you를. <laughs> 또 있냐?
놀다가 갔소. 저 달이 떠나지도록 놀다가 갔소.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 감독님한테 들이대는 거야? 에, 신나게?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맙습니다. 자, 이거 받으시고 늘 건강하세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큰 절로 그렇지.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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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는 작년마다 들이대냐, 이 새끼야. 에, 에.
문경
다 잘생겼잖아. 공주들 복 한번 드려. 저 뒤에 공주들. 에.
이고야 구두구마 몰라.
싫어? 아직 눈이 상당히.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청천
이제 없어? 어, 헛거먼다.
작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유. 아유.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복 받으세요.
아리랑.
왜, 왜? 없디야? 아, 이 새끼 네가 끝까지 객있냐? 객이다 말하는 게 없다고 그러지. <laughs> 자, 가위씨 한번 주고. 에, 난쟁이 품바 준비 좀 해줘요. 어. 에.
아리 아리랑 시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음 아라리가 났네.
팔선아! 이리다 그 음악 꺼, 꺼, 끄고 이리 나와봐. 오늘은 네가 가위춤 좀 쳐라. 백수하고. 에? 박수 한번 주세요. 둘이 가위씨 한번 추게.